피터린치의 12가지 틀린 생각이 주식투자에 미치는 영향. 피터 린치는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 부회장으로 그가 1977년부터 1990년까지 운용한 마젤란 펀드는 연평균 수익률이 30%에 이르렀으며 그의 저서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에서 투자자들이 흔히 빠지는 12가지 잘못된 생각을 지적하며 이러한 오류를 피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필수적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과 그로 인한 사례 그리고 주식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릴 만큼 내렸으니 더는 안 내려. 본질. 투자자들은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 더는 내려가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에 빠집니다. 그러나 주가 하락이 멈추기 위해서는 기업의 펀더멘털이 안정적이어야 하며 하락에는 추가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시, 폴라로이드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한때 143달러에 거래되던 주식은 기술 변화와 경영 실패로 인해 14달러까지 폭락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60 내지 70달러에서 바닥이라 판단하고 매수했지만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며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Not only a problem, it's a tragedy.
교훈, 주가가 하락했다고 해서 반드시 바닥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Problem. Just get the word off.
하락의 이유를 파악하고 기업의 재무 상태와 경쟁력을 검토해야 합니다.
And that how to make it better.
바닥에 잡을 수 있다. 본질, 투자자들은 주가의 최저점을 정확히 예측하여 매수하려고 하지만 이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We have what's necessary.
최저점은 항상 지나고 나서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More people face the problem.
예시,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많은 투자자들이 금융기업의 주식이 최저점에 도달했다고 판단해 매수했지만 리먼 브라더스와 같은 기업은 파산으로 이어졌습니다.
Face from example,
이로 인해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programs that make a difference.
교훈, 최저점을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기업의 내재 가치를 분석하고 적정 가격에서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nd the company's doing it.
오를 만큼 올랐으니 더는 안 올라.
If they say, this
본질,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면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것이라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say, a lot better.
그러나 주가의 상승은 기업의 성장성과 시장 기대치에 따라 계속될 수 있습니다.
And we have district schools.
예시, 필립 모리스는 한때 23배 상승한 후 추가로 7배 이상 상승하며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남겼습니다.
Schools is
초기에 주식을 매도한 투자자들은 추가 상승 기회를 놓쳤습니다.
plan thought out
교훈, 주가가 이미 올랐다고 해서 더 상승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기업의 펀더멘털과 성장 가능성을 계속 평가해야 합니다. 헐값인데 얼마나 손해보겠어.
have this should
본질, 주가가 매우 낮은 주식은 싸다는 이유로 안전하다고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의 펀더멘털이 약하거나 파산 위기에 있다면 주가는 더 하락하거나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last one they say
예시, 한때 대형 기업이었던 이스트먼 코닥은 디지털 카메라 제도와 기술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파산했습니다.
we can't have it helps
주가가 1 내지 2달러로 떨어졌을 때 이보다 더 내려갈 수 없다고 생각하며 매수한 투자자들은 결국 투자금을 잃었습니다.
barrier right now it helps the teacher
교훈, 싸다는 이유만으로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to.
기업의 재무 상태와 사업 전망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주가는 반드시 회복한다.
A lot of music
본질, 일부 투자자들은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언젠가는 회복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합니다.
my wife
그러나 기업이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빠지면 주가는 영원히 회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the boy leaky roof.
예시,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이 붕괴된 후 수많은 IT 기업들이 회복하지 못하고 시장에서 퇴출되었습니다.
Job
한때 이 유망주로 여겨졌던 패치닷컴과 같은 기업들은 파산하며 주주들에게 막대한 손실을 안겼습니다.
started capital inspiring principles you can get the best.
교훈, 기업의 재무 상태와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평가해야 합니다.
Then
무조건적인 회복을 기대하며 보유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we talk companies, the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
brokers.
본질, 상황이 나쁘면 곧 좋아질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환경이나 경쟁력이 악화된 기업은 회복하지 못하고 쇠퇴할 수 있습니다. 예시, 유종굴차 장치 산업은 1970년대까지 번창했지만 1980년대 이후 국제유가 하락과 기술 변화로 인해 쇠퇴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곧 좋아질 것이라고 믿고 투자를 유지했으나 해당 산업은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교훈, 기업이 처한 상황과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분석해야 합니다.
There's two types. Then you have
막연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he did all of it.
걱정 없어. 보수적인 주식은 안정적이야.
Price.
본질, 보수적으로 보이는 기업이나 산업은 리스크가 적다고 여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And that's
그러나 어떤 기업이든 외부 환경 변화나 내부 문제로 인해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they had a manager
특히 전통적인 산업일수록 새로운 기술이나 시장 변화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it's getting done.
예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많은 투자자들은 전통적인 금융기업인 리먼 브라더스를 포함한 대형 은행들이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터지며 리먼 브라더스는 파산했고 다른 은행들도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Explain yourself, goals.
교훈, 투자자는 보수적인 주식이라도 기업의 재무건전성, 시장 경쟁력, 외부 환경에 대한 대응력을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You have a lot of difference between,
안정적이라는 믿음은 위험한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I think great leaders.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나?
This is good stuff.
본질, 오랫동안 상승하지 않는 주식에 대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갈 것이라며 비성적으로 보유를 지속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is is terrific. Is a
이는 자금이 장기간 먹히게 하며 기회 비용을 높입니다. 예시, 1970년대 내지 80년대 자동차 산업 주식들은 미국 시장에서 부진했지만 많은 투자자들이 시간이 지나면 회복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주식을 계속 보유했습니다.
man so high up. The best management independent.
그러나 일본 자동차 기업들의 시장 침투로 인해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Fund. I mean, you are the manager
교훈, 회복 가능성이 낮은 주식을 장기 보유하면 손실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주식으로 자금을 재배치해야 합니다.
Some of the great ideas. That's right.
사지 않아서 엄청 손해봤네. 본질. 투자자는 과거에 투자하지 못한 주식이 급등했을 때 이를 놓친 것에 대한 후회로 불필요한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시. 넷플릭스는 2000년대 초반 주당 10달러 미만으로 거래되었지만 이후 급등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과거 넷플릭스를 놓쳤다는 후회로 고점에 섣불리 매수하여 손실을 입었습니다. 교훈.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고 미래의 기회를 모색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뒤늦게 뛰어드는 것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껌 대신 달기라도. 본질. 유망하다고 생각한 주식을 놓쳤을 때 비슷한 섹터의 다른 주식을 대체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식은 동등한 가치와 잠재력을 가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시. 많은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을 놓친 후 전기차 섹터의 다른 저평가 주식을 구매했지만 이들 기업은 테슬라와 비교할 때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에서 부족했습니다. 교훈. 대체 주식에 대한 성급한 선택은 위험합니다. 대체 종목도 철저한 분석이 필요하며 동일한 섹터라고 해서 동일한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주가가 올랐으니 내가 맞췄고 주가가 내렸으니 내가 틀렸다. 본질. 주가 변동만으로 투자 판단의 옳고 그름을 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인 주가 변동은 시장 심리의 영향을 받으며 기업의 내재 가치와 반드시 일치하지 않습니다. 예시. 아마존은 초기에 적자 기업으로 평가되며 주가가 큰 변동성을 보였지만 장기적으로 성장 잠재력을 실현하며 성공했습니다. 초기의 주가 변동만으로 판단했다면 투자 기회를 놓쳤을 것입니다. 교훈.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집착하기보다 기업의 장기적인 내재 가치를 분석해야 합니다. 가격과 전망을 혼동하지 말라. 본질. 투자자는 낮은 주가가 항상 좋은 매수 기회이고 높은 주가는 매도해야 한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가는 기업의 전망과 실적에 따라 평가되어야 합니다. 예시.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는 항상 높은 가격대를 유지했지만 워렌 버핏의 장기적인 경영 전략과 사업 다각화를 통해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교훈. 가격만 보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위험합니다. 기업의 재무상태, 성장 잠재력, 경쟁력을 평가하여 투자해야 합니다. 피터린치의 12가지 틀린 생각이 주식 투자에 미치는 영향 요약. 감정적 투자 방지. 잘못된 믿음과 감정적 결정을 피하도록 도와줍니다. 기업 분석 강화. 주가만 보지 않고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도록 투자자들을 유도합니다. 장기적 관점 강조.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성장을 보는 시각을 제공합니다. 리스크 관리 향상. 무분별한 투자와 손실을 줄이고 위험을 분산하도록 돕습니다. 투자 성과 개선. 냉철한 판단을 통해 더 나은 투자 성과를 거둘 수 있게 합니다.
결론. 피터 린치의 12가지 틀린 생각은 투자자들이 흔히 빠지는 심리적 함정을 지적하며 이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이 가이드라인은 단순히 잘못된 믿음을 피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투자자가 더 나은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체계적 접근 방식을 제시합니다. 핵심 교훈. 주가의 움직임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결정을 내려라. 냉정한 분석과 감정의 통제를 통해 성공적인 투자를 추구해라. 피터 린치의 철학은 단기적인 이익이 아닌 장기적인 부의 창출을 목표로 삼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지침이 될 것입니다.